상관접속사에 대해 알아봅시다. 상관접속사에서 상관이란 말은요, 서로 관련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서로 관련이 있어서 서로 짝을 이루어 쓰이는 접속사를 상관접속사라고 합니다. 여기서 유의하셔야 할 점은요, 상관접속사는 A와 B 두 개를 연결한다는 것입니다. 즉, A와 B라는 두 가지 요소만 연결할 수 있어요. 만약 세 가지 이상의 것들이 연결되고 있다면 거기에는 상관접속사가 쓰이지 않습니다. 또 이때 A와 B는 같은 급이어야 합니다. A가 단어면 B도 단어, A가 구면 B도 구, A가 절이면 B도 절 이렇게요. 그럼 상관접속사에 무엇 무엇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우선 both A and B가 있네요. A랑 B 둘 다라는 뜻입니다. Both French and Spanish come from Latin. 프랑스어와 스페인어 둘 다 라틴어에서 왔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습니다. 동사를 볼까요? comes가 아니고 come이죠. 즉 단수 취급이 아니고 복수 취급입니다. 왜죠? 주어가 both French and Spanish로 복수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both A and B는 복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이게 주어로 올 때에는 반드시 복수 동사를 골라야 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라는 뜻입니다. Your intelligence has to do not with your educational background, but with your genes. 여기서 not이랑 but이 with가 이끄는 전치사구 앞에 각각 붙었죠? 상관접속사 not, but이 전치사구와 전치사구를 연결하고 있네요. Your intelligence has to do. 당신의 지능은 관련이 있습니다. Not with your educational background. 당신의 학력이 아니라 but with your genes. 당신의 유전자와 이런 문장이겠네요. Either A or B는요. A 또는 B, A이거나 B라는 뜻입니다. 예문으로 볼게요. 어떤 남자가 파티에 안 간 이유에 관한 내용인 것 같아요. Either he was too busy. 그가 너무 바빴거나 or he did not like parties. 그가 파티를 좋아하지 않았거나이다. 라는 뜻이죠. 파티에 안 온 이유가 둘 중 하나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Either or 이 절과 절을 연결하고 있는 문장입니다. 이렇게 상관접속사는 절과 절을 연결할 수도 있고요. Neither A nor B는 A도 B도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Neither Miss Jenkins nor Mister Farwell are attending the meeting 이라고 하면 젠킨슨 씨도 Farwell 씨도 둘 다 회의에 참석하지 않을 거라는 의미겠죠.
Not only A but also는 A뿐만 아니라 B도란 뜻입니다. 이때 also는 생략이 되기도 합니다. The policy benefits, 그 정책은 유익합니다. Not only my team, 저희 팀뿐만 아니라 but also all the staff members, 직원 모두에게 라는 뜻이죠. Not only, but also가 명사구와 명사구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 not only A but also B라는 표현과 함께 기억해 두셔야 할 표현이 B as well as A인데요. 우선 순서에 주의를 해주셔야 해요. A as well as B가 아니라 B as well as A입니다. As well as는 엄밀히 말해 상관접속사로는 분류되지 않습니다. 따로 짝을 이루어 쓰는 말이 있는 게 아니니까요. As well as는 그냥 한 덩어리를 이루고 있는 표현입니다. 예문을 볼게요. A good night's sleep is important. 밤 사이의 숙면은 중요하다. For not only adolescents, 청소년들에게뿐만이 아니라 but also adults, 성인들에게도 이런 뜻이죠. 이걸 as well as가 들어간 문장으로 바꿔보면요. A good night's sleep is important for adults. 밤 사이의 숙면이 성인들에게도 중요하다. As well as adolescents, 청소년들에게 중요한 것만큼이나 이렇게 됩니다. 뜻이 같죠? 하지만 순서는 A와 B가 바뀝니다. 이 as well as도 토익에 가끔 나오기 때문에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토익에서 나올 수 있는 상관접속사 문제 어떤 게 있을까요? 문제 패턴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부분에서 문제가 나오면 짝을 이루는 표현을 찾는 문제가 거의 나옵니다. Both A and B, not A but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only A but also B. 이 중에 어떤 거든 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관접속사는 한 덩어리로 외워두셔야 하고요. 이걸 외워두면 시간을 엄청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s well as는 짝을 이루는 표현은 아니지만 가끔 나온다는 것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그럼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보기에 보니까 접속사들, 그것도 등위 접속사들이 있네요. 이거 해석해서 풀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서 안 될 건 없지만 보기 확인했으면 문제를 바로 확인합니다. Tenants at seaside apartments can select either a one-year lease, 빈칸, a two-year lease. Either 보이나요? Either a one-year lease, 빈칸, a two-year lease죠. 빈칸 앞뒤로 명사구, 명사구 있고 그 앞에는 either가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상관접속사 문제겠죠. 급이 같은 두 개를 연결하면서 either와 짝을 이루는 표현을 찾는 문제입니다. 그럼 정답은 A, or입니다. 다른 거는 볼 필요가 없어요. 정답을 넣어보면 Tenants at seaside apartments can select either a one-year lease or a two-year lease. Seaside 아파트의 세입자들은 일 년 임대나 이 년 임대 중 하나를 고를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보기 먼저 볼까요? As well as도 있고요. B. Unless, C. Even if, D. Although는 모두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사실 이것만 구별하셔도 이 문제는 풀 수 있지만요. 일단 문제 보겠습니다. A successful presenter is able to entertain. 성공적인 발표자는 누구를 즐겁게 해줄 수 있다 라는 뜻이죠. Be able to 동사원형은 무엇을 할 수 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근데 entertain 뒤에 목적어가 없죠. 계속 봅니다. 빈칸, educate the audience, 청중을 교육한다는 뜻인데요. 그러면 의미상 성공적인 발표자는 청중을 즐겁게도 해주고 교육도 해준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그럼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entertain이라는 동사원형과 educate이라는 동사원형을 대등하게 연결해서 B뿐만 아니라 A도 라는 의미가 되는 A as well as입니다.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 A successful presenter is able to entertain as well as educate the audience. 성공적인 발표자는 청중을 교육할 뿐만 아니라 즐겁게 해줄 수도 있다. 이렇게 되겠죠? As well as 뒤에 있는 말이 먼저 해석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참고로 아까 as well as랑 나머지 보기들의 부사절 접속사들만 구별할 수 있어도 이 문제는 풀 수 있다고 했었죠. 그 이유는 부사절 접속사들 뒤에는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절이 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빈칸 뒤에 주어가 아니라 동사 원형인 educate이 왔죠. 그래서 B, C, D는 답이 될 수 없습니다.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볼게요. 다음 중 상관 접속사를 잘못 쓴 것은 A. The system will help save both time and money. Both time and money. 시간과 돈 둘 다 제대로 쓰였죠. B. Her suggestion was not profitable but also interesting. Not profitable but also interesting. 이건 어때요? 이걸 억지로 해석해서 풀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Not과 짝을 이루어서 쓸 수 있는 것은 but이고 아니면 not only와 but also가 쓰여야 합니다. 따라서 B는 틀렸어요. C. You can either track with or without your order number. Either track with or without your order number. 주문 번호가 있어도 없어도 추적이 가능하다는 뜻이네요. Either A or B 제대로 쓰였습니다. D. There is neither coffee nor tea. Neither coffee nor tea. 커피도 차도 없다는 뜻입니다. Neither A nor B 제대로 쓰였죠?
마지막으로 상관접속사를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 있는 거 짚어드리고 갈게요. 상관접속사는 무조건 같이 쓰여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both는 반드시 and와 함께 쓰여야 하나요? both 있는데 and 없으면 틀리나요? 같은 거죠. 답부터 해드리자면 그렇지 않습니다. 무조건 같이 쓰여야 한다라기보다 짝을 이루어 쓰는 경우에 그 짝이 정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즉, both와 짝을 이루어서 쓸 수 있는 건 and, either과 짝을 이루어서 쓸 수 있는 건 or 이라는 거죠. both가 or과 짝을 이루어 쓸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상관접속사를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